한국교회와 IT 너무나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거든요. 소프트웨어 저작권 문제라든지 사이버 속에서의 교회, 그리고 세상 속에서 교회를 향한 방법, 반대로 교회가 세상을 향해 어떻게 말을 할 것이고 복음을 전할 것인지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과 마인드에 대한 부분들을 준비하면서 그 사역을 했습니다. 강단에서 설교할 기회가 많지 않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사역 자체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것이고, 그런 입장에서 볼 때 결코 이 사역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좀 다를 뿐이지. 교회가 필요한 인재를 만들어서 교회가 바로 사용할 수 있고 또 그들이 헌신할 수 있도록 그런 사역들을 해외에서는 선교사들을 위해서 이제 기술 교육을 시키고, 또 선교지가 필요한 기술들을 한국의 목회자들이나 이런 분들을 훈련시켜서 그곳에 가서 지원을 해주는 그런 사역들. 지역 분석에는 뭐 성향, 그 지역의 주민들의 성향이라든지 소득이라든지 그리고 직장이 어디로 가든지 어디에 살고 있는지 또 그분들의 직업이 무엇인지 이런 것을 면밀히 한 20여 가지를 분석을 해서 그 코드와 내가 목회하는 코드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찾아요. 대부분 목회자들은 공급자 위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줄 테니까 이렇게 교회가 모이라 이러는데 그들이 뭘 원하는지를 몰라요.
예수란 분이 나와 똑같은 사람인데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이게 너무나 저는 신기하게 생각됐고 굉장히 낯설게 느껴졌고요. 그래서 이걸 내가 정말 꼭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진리의 길이라고 기독교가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은 배타적인 태도다, 그건 독단적인 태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위기가 많고요. 그래서 안티 기독교인도 나타나고 교회가 궁지에 몰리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변증적인 대응 논리가 개발돼야 되겠고, 그런 대응 논리를 통해서 꽉 막힌 전도의 돌파구를 찾아야 되는 그런 시대 분위기가 되었다. 하나님이 있습니까? 부터 물어봅니다. 하나님 왜 나를 사랑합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리고 천국 갈 자신 있냐 그러면 천국이 있냐고 물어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이 법칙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면서 걸림돌을 제거해주고, 또 그들도 갖고 있고 기독교인도 갖고 있는 그 인간이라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라든지 창조의 타락의 어떤 후유증, 우리 죄의 죄책감, 불안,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이 다 접촉점이 되거든요. 이게 창조 질서를 보여주고 창조 타락 구속이 이제 기독교 세계관의 큰 틀인데요. 변증전도는 이 세 가지 틀을 기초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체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문화라는 것 자체가 갖고 있는, 그러니까 미디어와 콘텐츠를 구분해서 생각하지 못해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발전된 미디어 정태를 콘텐츠와 동일시해서 오히려 한국교회에 생겼던 문제는 미디어 자체가 낙후되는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세상과 소통할 수 없는 어려움이 생긴 겁니다. 동시대적인 문화의 어떤 틀거리, 미디어를 갖출 수 있을까? 그래야만 저희가 전달하고자 하는 복음을 보다 명확하게 오해 없이 전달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문화적 언어와 교회가 사용하고 있는 문화적 언어가 다르다면 그 벽과 그 갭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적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보다 더 문화적이어야 되고, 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다 복음적인 콘텐츠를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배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고요. 작은 교회, 중소규모의 교회에서 교육부서를 구성하고 그 교육부서를 통해서 보다 강화된 문화적인 예배를 드리겠다라고 만약 기획한다면 사실 많은 인원이 필요할 것 같지만 저희 팻머스 문화선교에서 제공하는 몇몇 콘텐츠를 함께 조인해서 함께 고민해 나간다면 보다 적은 인원으로, 심지어는 헌신된 교사 한 명이나 또 뛰어나게 준비된 자원봉사자 한두 명으로 훌륭하게 그 부서 예배를 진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